이렇게 샤시를 꺾었을 때 이렇게 호스가 꺾이죠. 그래갖고 여기 지금 다 타졌는데 여기도 지금 갈라지고 있죠. 이게 더 꺾으면 더 꺾여요. 그래갖고 겨울철에 부러지고는 하는데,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가 회전식 에어 연장 호스죠. 연장 호스를 달기 전이랑 또 단 후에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드릴 건데, 어쨌든 회전식 연장 호스죠. 기존 에어 호스에 연장해서 이제 끼는 건데, 지금 제가 그거를 연장 호스를 달고 나서 사용해 본 결과 굉장히 좋더라고요. 뭐 아무리 꺾어도 좁은 데 들어가서 헤드랑 샤시를 꺾어도 절대 에어호스가 꺾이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 끝부분이 회전을 하기 때문에 절대 꺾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에어호스도 오래 쓸 것 같고, 굉장히 오래 쓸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사용해 본 결과 굉장히 좋습니다. 금액대는 조금 비싼데 얼마, 8만원인가요? 아, 9만원인가? 예. 또 얼마나 됐다고 또 까먹었어요. <laughs> 하여튼 9만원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샤시를 꺾었을 때 이렇게 호스가 꺾이죠. 그래갖고 여기 지금 다 타졌는데 여기도 지금 갈라지고 있죠. 이게 여기서 이제 더 꺾으면 더 꺾여요. 그래갖고 이제 겨울철 같은데 뭐 부러지고 해요. 그런데 이거를 장착하면 꺾일 일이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좀 전에 코스트코 하남점에서 하차를 마치고 여기 곤지암 냉동창고에 상차를 하러 왔는데요. 저기 볼보 옆에 제가 독구 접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 앞에서 마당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 가지고 접안을 하는데, 회전식 에어 호스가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평상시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헤드를 꺾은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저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앞에서 운전석 쪽으로 한 바퀴 회전을 할 거예요. 그리고 꺾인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밝을 때 보여드리면 더 좋을 텐데 제가 움직이는 시간이 새벽 시간대라 어쨌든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최대한 꺾은 상태거든요. 꺾은 상태에서 어떻게 회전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두우니까 후레쉬를 켜고, 지금 거의 꺾였죠? 완전히 꺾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완전히 꺾인 상태고요. 이렇게 에어호스가 늘어나서 이게 회전을 하기 때문에 전혀 꺾일 일이 없어요. 여기 에어호스 끝부분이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에어호스 끝부분이 전혀 안 꺾이죠. 이렇게 꺾어 버렸는데도 이게 회전이 되기 때문에 절대 꺾일 일이 없습니다. 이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전혀 꺾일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에어호스 끝부분이 얼거나 오래되면 여기가 끊어져요. 뭐 부러지거나 끊어지고 하는데 그럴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꺾일 일이 없기 때문에. 이제 독고에 점안을 했는데요. 또 에어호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시동을 좀 끄고. 네, 짜잔, 또 원위치로 돌아와 있죠. 이렇게 또 샤시를 피면 또 이렇게 원위치로 돌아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밸브는 에어 공급을 차단해 주는 겁니다. 샤시에 들어가는 에어 공급을 차단해 주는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회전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뭐 한 바퀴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꺾일 일이 없죠. 저는 조금 이거 에어선이 늘어나서 그러는데 전혀 여기 끝부분이랑 이 끝부분이 꺾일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퇴근하고 그 유압 호스집을 가서 정확한 금액대랑 전화번호를 영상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퇴근하고 가서 정확한 것 사장님한테 여쭤볼게요.
In a hurry, still I ride. I'm never worried, Mr. Machiavelli tell me to ride, and I'ma ride.